오, 다른 거야, 다른 거야, 다른 거야.
잠깐, 야, 잠깐만, 야, 이거를.
야, 어제 뭐였지? 어제 뭐였지? 근데 이게 진짜 어제 선물 어떻게?
아,
아니 근데
야, 여기 맞아? 솔티 브루잉.
오, 여기다, 여기다.
오, 바로네. 오, 이거 뭐야? 그랜드 오픈.
야, 진짜 오랜만에 듣는 표현이다 얘.
저거 보고 신세계 백화점 갔다 그래.
어디요?
저 솔. <laughs> 들어가 봐, 들어가 봐.
다 직원들인 거 먹으면 돼?
여기 홍익 스테이크인데? 로미스 샌드위치 샌드.
여기 닭가슴살 단백질 덩어리.
여기.
먹어봤어 여기 거?
야, 오늘 오픈인데 뭘 먹어봐?
아 그래?
로미가 누굴까?
키우시는 개 이름 아니야?
여기 효강정.
여기 맛있대.
효는 누구야? 누구야? 효. 김효? 김효? 피타 and 치즈. 공유 주방이라며. 근데 아무도 주방을 공유하지 않는데? 공유 주방이잖아요. 근데 아무도 주방을 공유하지 않는데요?
명칭만 공유 주방이고 사실은 이제 개별 주방을 쓰고 있고 홀만 이제
쌀국수? 팔아요.
나 이거 먹고 싶다.
아.
민영이 먹고 싶은 걸로 하자. 민영이가 또 혼자 여자잖아.
스테이크 먹어.
스테이크?
효강정. 피자도 하나 먹자.
그래.
다이어트해서 이거 먹으면.
다이어트 하면 이 아예 다
다이어트 하는데
그럼 이거 하나 먹자.
어? 마르게리타 먹으면 안 돼? 민영이 먹고 싶은 걸로 하자.
가위바위보 해.
가위바위보.
아, 루꼴라로.
약간 좀 약간 그거 같지 않아?
여기가 입구인가?
맘스터치.
그러니까 맘스터치 같아.
맘스터치?
어.
아, 되게
팔도에 고아노라. 이것도 맛있대.
순서대로, 요 순서대로 쎄.
9도. 원래 맥주가 몇 도인데?
한 4, 5도, 4, 5도 되지 않아?
아니야. 더 되지?
몇 도인데?
아, 그건 몰라.
아, 진짜 먹을 거야?
없는 거 아니에요? 종류도 되게 많아. 이거 봐. 가위바위보 이겼으니까 이거 하나 먹고.
이거,
야, 근데
어떤 거 먹을래? 나 이거. 이거 마늘 간장 어때요? 중?
대답을 왜 안 기다리는 거지?
기다려봐. 해.
대답을 안 듣네.
주문하기.
잠깐만, 4개,
아, 예, 저.
<laughs> 어? 없어졌어. <laughs>
어? 뭐야, 다 없어졌어?
근데 지금 요 사업하면서 두 종류를 새로 개발했어. 카스 하이트 요런 거 먹는 가격으로 수제 맥주를 이제 맛볼 수가 있다는 거야.
아, 진짜? 그렇게 얘기하라고?
간판을 보면서 와, 수제 맥주가 이렇게 싸? 이거 먹어보면서 팔고.
응. 표절 의혹이 있는데요.
뭔 표절?
저거, 네, 저거, 예, 표절 의혹이 있거든요. 맘스터치라고.
아, 디자인이?
근데
아, 지금 보니까 좀 비슷하네. 야, 저기다가 A를 M으로만 바꾸면 맘.
떠났다가 왔잖아. 아, 그래, 그런 거 가지고 제가 자연스럽게 얘기하면 돼.
왜 다시 돌아오셨나요?
잠깐 쫓겨났다가 다시 들어오게 됐어요.
어.
예전에 재밌었던 게 생각이 나서 다시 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.
재미는 없네요.
누가? 누가?
이제 한 잔씩 먹을까요?
아, 일단 운전해야지.
아, 운전해야 되니까.
음료수 같아요.
호가든.
<laughs> 진짜 호가든 같아. 스테이크 아니에요?
스테이크.
아, 이렇게 나오네. 사랑하는 고객님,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기 빛깔이.
근데 이 안에 밥도 있는데?
어디?
이 안에 밥이 있네. 형 이거 약간 좀 운동하러 가기 전에 좀 먹으면 괜찮겠다.
얼마였지?
12,900. 아,
<laughs> 많이 먹어.
이거 한 입 먹어도 돼요?
응. 뒤에.
이렇게 하는 아니 이렇게.
아니, 안 먹어.
안에가 촉촉해요.
그걸 촉촉하다고 표현을 하는구나.
육즙을 말하는 건가?
아, 그런 것 같아.
육즙이.
야, 이게 고기가 비싼 게 느껴진다. 비싼 게.
그쵸?
응.
고기가 진짜 부드럽고.
아까 했던 말 아닌가요? 복권.
진짜 왜 이래?
이게 복권인가?
긁어봐, 긁어봐.
그래, 이거 숟가락으로 긁어. 아, 잠깐만, 이걸로 긁자.
그걸 또 긁는다 또.
뭐 하나 될 것 같아, 그치? 장바구니가 됐습니다.
다른 거야, 다른 거야, 다른 거야. 죽어진 건가?
야, 잠깐, 야, 잠깐만, 야, 이거를.
먹어볼게요. 아, 치킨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
치킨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딨어?
마늘 향이 이렇게 싹 나요. 그러면서 맛있어요.
선물 줬어요, 선물.
효강정 선물? 뭐야, 뭐야?
선물.
좀 씻고 다니시라고. 비누를 이렇게.
제일 더러우신 분한테.
야, 예. 가격 대비 괜찮은데?
가격 대비?
아, 야. 좋은 설명이다.
아니, 10,000원이잖아.
여기가 맥주집이잖아요. 피자랑 같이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피맥 얘기하시는 거죠?
네네.
독일 사람들이 많이 애용하는 거예요. Germany.
젊은이.
치즈가 가득 들어있어요.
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피자보다 불고기 피자를 더 좋아해가지고.
분위기가 너무 좋아요. 밖에서 먹는 것 같아요.
친구들 오면은 설날에 또 만나면 또 한번 오겠습니다.
여기 꼭
아, 설날 괜찮다.
네, 설날에.
유아님이 촬영하시는데 이걸로 드리라고.
오, 감사합니다. 두 잔째네요. 새로 주신 거니까 또 한잔하겠습니다. 너무 맛있어. 진짜 목 넘김이 되게 좋고 되게 상큼해요.
나처럼?
야, 난 이거 엄청 맛있다 진짜.
어떤 거?
이거.
<laughs> 아주 환장을 하고 먹고 있네.
그 영월 닭강정 있잖아. 그 느낌이야.
맞아.
뭐 계속 들어가 이거. 아, 이런 걸 소문을 내야 되는데 여기 닭강정 맛있다고 소문 내야 되는데.
맛있는데 진짜?
빨리 소문 내봐.
먹은 거 다 맛있었고 아직 못 먹어본 게 쌀국수 좀 하노이 집도 있고 샌드위치 집도 있었는데 댓글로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.
술 먹기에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.
분위기 얘기 자꾸 하시는 것 같은데.
아 진짜 <laughs> 분위기가 좋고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찾아주세요.
안녕.
야, 되게 6시 내 고향 같고 좋다, 야.
와, 진짜 여친의 관 같다.